하태봉의 배달세상 이야기.
안녕하세요. 아침 11시에 나와가지고, 아, 목소리 왜 이래. 오늘 <clears throat> 11시 50분에 콜이 10개 빌린 거예요. 그래서 대합을 하고 대충 옷 입고 나왔습니다. 지금 5개 진행 중이고요. 현재 시간 11월 12일 12시경, 12시 20분경, 오전 12시 20분경 4개를 처리하고 5개 진행 중입니다. 오늘 좀 각오 좀 했어요. 오늘 좀 갚을 돈이 많아가지고 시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11월 12일 오후 14시경, 예, 10개를 마감하고 10개를 완료치고 42,000원 정도의 수입을 올린 것 같습니다. 정확도는 예, 인증샷 첨부. 예, 이렇게 여유를 부릴 시간 있냐고요? 예, 다 프로들은 할 거 다 하고 6, 70개 찍습니다. 저는 아니고요. 오늘 댓글에 여러분들 뭐 나는 오늘도 150개 쳤노니 이럴 바에는 207개 이상을 찍으신 분만 얘기하세요. 207개가 기준이 됐어요. 24시 배달. 그 밑으로는 샤따마우스. 알겠죠? 자, 갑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예, 드디어 오늘 일을 마무리했습니다. 42개를 하고 있고요, 지금. 대략 42개 해가지고 뭐 한 18만원 번 것 18만원 가까이 번 것 같은데, 뭐 오늘 뭐 일단 괜찮았습니다. 일단은 뭐 하태봉이 맨날 유튜브 찍고 돈을 안 번다고 그런 헛소문 없고, 저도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에요. 노동자예요. 왜 자꾸 제가 뭐 남의 돈 뭐 협찬받아 쓰는 사람인지 알고 연예인인지 알고 그래요. 연예인 아니야, 아직. 연예인도 열심히 일해야 되는데, 제 친구 연예인 있는데 이런 일을 안 하더라고. 누군지 말할 수 없는데, 야, 연예인 그 방송국 없으면 배달대행이나 해라 했더니, 아유, 난 연예인이잖아. <laughs> 이지랄 떨고 있어. 누구야, 누구 도대체. 그 유명하지 않은 사람들이 그래요. 아, 저 정도 유명한 사람이 이렇게, 예? 열심히 하잖아. <laughs> 그만하시라고? 아이고. <laughs> 일단은 50개를 하려고 그랬는데 조금 모자라네요. 8개. 만족합니다. 내일도 50개? 말이 50개지 힘듭니다. 150개 치는 사람들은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진짜 열심히 하는 거예요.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, 진짜. 제가 실제 오토바이 탄 시간을 재보니까 7시간 반밖에 안 되더라고. 좀 더 타야겠죠? 노는 시간이 많다는 얘기죠. 아무튼 이렇게 하태봉도 20만원은 못 찍어도 뭐 열심히 하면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하루였습니다. 내일도 화이팅 하시고 내일 봬요. 화이팅! 구독, 좋아요. 구독, 좋아요 왜 안 하는 거야? 하태봉씨 유튜브에서 돈 나오는 거 그렇게 셈이 나냐? 에이그, 한 달에 얼마 안 나와요. 아직 딴짠!